네, 자랑스러운 우리공화당 당원동지 여러분, 이 년 만에 이렇게 집회에서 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하기야 이 년이라고 그래봐야 작년하고 올해하고 일 개월 차인데, 자, 그만큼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제가 동지분 한 분 한 분을 뵈니까 아, 너무너무 반갑고, 육 년 동안 뵌 얼굴들이라 정말 형제와 또 부모와 가족과 또 친구와처럼 그렇게 가깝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거룩한 뜻을 같이 한 동지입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뜻과 때와 판입니다. 뜻이 중요하고, 바로 그 뜻은 이룰 때가 있고, 그리고 그때의 징조는 판이, 판이 결정합니다. 자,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는 무엇보다도 애국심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거룩한 뜻을 품은 사람입니다. 특별히 자유통일이라고 하는 궁극적인 우리 대한민국의 사명을 품고 그걸 일으키려, 이루시, 이루려고 하는 그런 거룩한 뜻이 있고, 또 무엇보다도 정의와 진실이라고 하는 뜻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이 뜻을 품고 나갈 때 이 뜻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뜻이 거룩하기 때문에 온갖 악의 세력, 방해 세력, 불의의 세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고난 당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 고난을 거룩한 뜻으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 년 동안 견뎠습니다. 왜? 거룩한 뜻이 있기 때문에 어떤 배신, 어떤 반역, 어떤 모함, 어떤 고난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뜻을 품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무엇보다도 국부 이승만 박사와 오일육 혁명 박정희 대통령, 자유통일의 박근혜 대통령의 거룩한 뜻이 우리 가슴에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때가 있습니다. 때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육 년 동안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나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를 기다리다가 우리 공화당에 몰려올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직장 문제, 사업 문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우리와 뜻을 같이 하지만 그러나 우리를 주목하고 있는 많은 의인지사들과 애국자들, 숨어있는 사람들이 전국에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때가 되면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나간 사람들에 대해서 미련 둘 필요가 없습니다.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판입니다. 판! 지금 조원진 대표님께서 각종 유튜브에서 나가는 것은 바로 정치판을 바꾸려는 그런 원대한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나왔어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자, 여러분, 탄핵 때, 촛불과 탄핵 때 왜 우리가 나왔습니까? 대한민국의 판이 뒤집힌 거 아닙니까? 거짓 촛불과 탄핵으로 대한민국 판이 완전히 뒤집어지니까 이거 안 되겠다고 이 판을 다시 집으려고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는 원내에서 투쟁하시고 우리는 아스팔트에서 투쟁하다가 그러다가 마음이 맞아가지고 지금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 년 동안 우리가 투쟁해서 판을 조금 엎었어요. 그죠? 그래도 이재명이는 안 된다. 그 투쟁계이기 때문에 그래도 명목상 보수파라고 판을 살짝 바뀌긴 했지만 판이 완전히 뒤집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판을 완전히 엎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안타까운 게 뭐 우리 동지들은 그렇지 않을 거예요. 몇몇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가슴이 아픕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고도의 정치인이십니다. 그분은 숨 쉬는 것까지도 정치적으로 해석해요. 그죠? 야, 숨을 세게 쉬었다. 숨을 천천히 쉬었다. 숨 쉬는 것까지도 그분의 정치적인 영향은 대한민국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한마디 할 때 그 한마디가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은 반드시 언행일치, 말을 하면 반드시 실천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함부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뭘 기다리시냐? 판이 바뀔 때를 기다리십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긍정적인 말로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우리 공화당과 조원진 대표님에 대해서 한마디를 하면요, 판이 우리에게 유리할 것 같아요, 불리할 것 같아요? 불리합니다. 종북 좌파와 이 탄핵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한마디 하면 그 말을 가지고 자기네들에게 유리한 판을, 막, 판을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북 좌파와 윤석열 정부가 판을 완전히 만들어 놓을 때, 그 판을 빼도 박도 못할 때, 그때 박근혜 대통령께서 한마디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그 판이 짜여질 때까지 단단하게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원진 대표님께서 이렇게 판이 바뀔 것이다, 이렇게 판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계속 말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정치적인 멘트를 전국 국민들에게 알려줘서 그 판이 펼쳐질 때, 빼도 못하는, 빼도 박도 못하는 판이 결정될 때, 총선 전에, 총선 전에 뭐 중대국어 선전은 어쨌든지 간에 판이 딱 결정돼서 판을 빼도 박도 못할 때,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결정적인 한마디를 하십니다. 그리고 조원진 대표와 우리 공화당의 판을 뒤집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단결하시고 단합하시고 실력을 키우고 애국심을 키우고 더욱더 청렴결백하게 무장하는 우리 공화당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